대한민국의 도로명 주소 제도는 이천십사 년부터 전국적으로 시행되었습니다. 특히 연수구의 도로명 주소는 주변 지역이 갖고 있는 상징성과 역사성을 중심으로 짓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송도 국제도시에 있는 도로명 주소를 살펴봤습니다. 문화와 예술이 넘치는 송도 국제도시의 아트센터 대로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외부인이 바라보는 송도 국제도시는 흔히 바다 위에 지어진 도시, 삭막한 도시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텐데요. 아트센터 대로는 아트센터 교를 시작으로 워터프론트까지 이어진 도로입니다. 이곳에는 문화와 예술이 넘치는 시설들이 많은데요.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넬워크는 인천광역시 연수구 아트센터대로 일대에 있는 유럽식 쇼핑거리입니다. 미국의 케이피에프의 섬세한 설계와 포스코 건설의 정교한 시공이 결합된 작품이자 건축물입니다. 커넬워크는 네 개의 시간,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테마로 각각의 블록들은 독특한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사계절을 표현한 커넬워크는 칠백사십 미터의 길이와 칠십 미터의 폭을 자랑합니다. 송도 커넬워크는 물길을 따라 길이 이어져 있는 현대적 공간입니다. 삼백사십 개의 매장이 수로를 따라 이어져 있어 건축적 아름다움과 삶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에 커넬워크 수로 따라 이어진 길은 일상에서의 작은 탈출을 가능케 하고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경관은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풍경을 보여줍니다. 또한 커넬워크 각 건물은 단순함과 기능성을 바탕으로 한 콘크리트 flat slab 시스템을 활용하여 징검다리를 연상시키며 자연과의 조화를 이룹니다. 건축적 디테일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아치형 기둥과 조형물, 그리고 다양한 마감재가 눈길을 끕니다.
이렇게 송도 커넬워크는 연수구의 상징적인 스트리트 상가이지만 개장 이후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커넬워크는 포기하지 않고 지역사회와 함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연수구의 노력도 더해져 커넬워크는 제일 호 골목형 상점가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상점가 활성화를 위한 지원은 시설 현대화는 물론 경영 환경의 개선, 고객 접근성과의 향상으로 이어져 지역 상권 활성화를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아트센터 인천입니다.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칠 층으로 구성된 아트센터 인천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아트센터대로 이백이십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만 천구백칠십칠 제곱미터의 면적에 천칠백이십칠 석의 좌석을 자랑합니다. 이천구 년 첫 삽을 뜬 이래 이천십육 년에 준공을 거쳐 이천십팔 년 가을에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아트센터 인천은 단순한 공연장이 아닌 건축적으로 뛰어난 건물 중 하나입니다. 외관은 컬러 노출 콘크리트 공법과 미디어 파사드 시스템 등 현대 건축 기술이 적용되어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독특한 건축미를 보여줍니다. 내부도 인상적입니다. 천칠백이십칠 석의 콘서트홀과 다목적홀을 비롯한 다양한 부대시설은 바다의 형상을 따라 설계되어 관객들에게 음악의 파도에 몸을 맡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트센터 인천은 건축 디자인뿐만 아니라 음향시설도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Vineyard와 shoebox 스타일의 객석 설계를 조화롭게 결합하여 음악의 세세한 뉘앙스를 관객들에게 완벽하게 전달합니다. Vineyard 스타일 객석은 포도밭처럼 배열되어 관객과 연주자 사이의 거리를 최소화해줍니다. 이러한 설계는 어느 위치에서든 일관된 음향을 제공해줍니다. Shoebox 스타일의 객석은 고전적인 직사각형 배열로 풍부한 소리 반사를 통해 뛰어난 음향 확산을 제공합니다. 아트센터 인천은 콘서트홀뿐만 아니라 다양한 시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트센터 인천은 이 단계 공사를 이천이십칠 년 완공하기 위해 이천이백억 원이라는 예산을 투입합니다. 새로운 오페라 하우스는 천사백삼십구 석의 객석과 삼십삼 점 팔 미터의 시각적 거리를 제공하여 국제적 수준의 공연을 위한 완벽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트센터 인천의 최종 목표는 아트센터 인천을 재단법인으로 운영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될 재단 설립 절차를 통해 아트센터 인천은 독립적이고 국제적인 수준의 문화예술기관으로 성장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아트센터 인천의 개관부터 오늘날 모습까지 알아봤습니다. 도로명 주소가 아트센터 대로라고 부를 만큼 송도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렇게 송도국제도시 아트센터 대로의 여정을 마치며 이 길이 단순한 통로가 아닌 살아 숨쉬는 예술의 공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트센터대로의 매력적인 문화시설들은 송도를 단순히 신도시에서 이미지를 벗어나게 하고 이곳을 인천 문화예술의 중심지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각 장소들이 삶의 예술적 영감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소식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